안녕하십니까, 영행입니다. 어, 며칠간 비가 계속 오더니 오늘은 날씨가 좋아가지고 시내 구경을 한번 갈 생각입니다. 도매시장도 한번 가고 여기 젊은 사람들 많이 있는 거리도 한번 가볼 생각인데 버스 타고 가려고 버스 정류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이 좋은 게 녹지 관리가 엄청 잘 돼 있어요. 숙소 앞인데 이렇습니다, 길이. 보통 다 녹지 관리가 엄청 잘 돼 있는 나라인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버스에서 내렸고요. 선샤인이 오늘도 강력합니다. 아주 강력해요. <laughs> 여기는 알튼 오르다라고 그 농축산물 도매시장이라고 하거든요. 여기가 시내에서 한 삼십 분 정도 외곽에 있는 시장이에요. 근데 여기가 엄청 싸다고 해가지고 여기로 한번 와봤습니다. 가서 한번 뭘 파는가, 한번 가격이 얼마나 되는지 한번 구경 좀 해볼게요. 여기 화장실을 갔다 왔는데 화장실을 쓸 때 돈 줘야 돼요. 오십 텐게 받는데 한국 돈으로 백오십 원 내고 화장실 써야 됩니다. 심지어 화장실에 휴지도 없어. <laughs> 그냥 뭐, 어?
кім? Өу.
어?
Кім мына? Сіз ба сопровождение? Нельзя снимать.
No, I, I can speak.
Берге.
어?
Нельзя снимать.
몰라, 몰라.
Отключи.
구찌? 뭔 구찌?
Жоқ, мынаны.
그 건물 안에 사람, 어떤 사람이 와가지고 카메라 찍으면 안 된다 해가지고요. 반대편으로 왔습니다. 밥이나 먹어야겠다. 그 라그만?
Мхм.
라그만?
Могуру лагман.
어, 어떤 게 라그만?
М, Қазақсың ба?
No, no, English.
English. А. Бізде лагман бар ғой. Гүру, сүйру, мхм.
아, 여기도 있구나.
Дапанжи лагман, м, могуру лагман.
음, 어, 오케이.
Могуру мынандай міне көрсетейін саған, иә.
어, 어, good, good. 갑자기? 갑자기 왜 저걸 보여주시는 거지? 목으로, 목으로 라그만 one.
Мхм.
그 다음에
Мынандай манты бар. Свежий.
스비지.
Мхм, манты.
어, 이거 오케이. 만두. 어, 만두, 만두.
Манты.
오케이.
Мхм.
라그만, 만두.
Мхм, жарайды, екі порция.
오케이, 오케이.
Хорошо.
오케이.
Су, кола, Максим чай.
콜라?
Кола.
오케이. 아,
Ноль пять или литр?
리트.
Литр.
음.
Хорошо.
만두가 먼저 나와가지고 만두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Оны қайдан шығарасың? Е, онда келіп соттың мынаны апарып шығара бер.
여긴 다 포크로 먹더라고요, 음식을.
Тағы сондай бар ма?
아,
Енді қан айтпадың тек таңертең алып шығатын. Е, оған қалай барып береді?
음.
Алтын Орда жоқ ау шығаратындай.
그냥 저희가 다 아는 만두 맛입니다.
Бар, ақша айырбастайтын жерде жоқ.
한국 만두랑 똑같네요.
Алтын Орда, Алтын Орда қазір Каспий.
맛있어. 오이랑 토마토 같이 나와요.
Ештеңе шықпайды мына жерде.
음.
Алтын Орда ана барлықтың ішіндемін.
익숙한 맛.
Иә, иә.
맛있네.
Ооба, таңертең жолдастан звондадым, көтермеді. Жаңа бір көтерген.
라그만도 나왔습니다.
Келгенде звондап айтып қойшы.
이 보시면은 뭐 볶음 짬뽕? 그렇게 생겼어요. 맛도 뭐 그렇다는데
Бәрі өтпеді ма сонда?
무슨 맛인지 한번 먹어봅시다. 음. 고기도 이렇게 올라져 있고 비주얼이 그렇게 너무 막 왔나? <laughs>
Таңертең жаңадан ашып
음식점 막 기다리고 저 그런 거 잘 못하거든요.
таңертең жаңадан ашып жасап төрт лаңман сатып кеткенмін.
무조건 그냥 먹습니다. 많이. 보통 요새 계속 저녁에는 빵만 먹었거든요.
Өшірейін ба?
마트 가가지고 빵 사서 먹는 거는 뭐 저는 뭐 다 잘 먹어서. 무슨 맛인가 한번 봐볼까?
음, 음, 어, 고물랑. 음, 맛있는데요, 이것도? 그 한국에서 먹던 중국집에서 먹은 그 볶음 짬뽕 맛이에요. 옆에 그 탄두리라고 그 여기 전통빵이 있거든요. 그거 만드는 집이라 콩콩대네. 콩콩대. 맛있어. 만두도 맛있고. 맛있네. 음. 음. 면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쫄깃쫄깃. 너무 안 익지도 않고 통통하고. 대체로 좀 통통한 걸 좋아합니다. 아, 먹방놀이. 저는 이제 버스에서 내렸습니다. 내려가지고 여기 시내에 가볼 만한 곳이 여기 젠코프 성당이라고 그 나무로 만든 성당이라는데 어, 예, 왔습니다. <laughs> 우와, 제 말띠거든요. 말 오랜만에 보네. 아이스크림 하나 먹어야겠다. 어. Спасибо. 아이스크림 이렇게, 이렇게 떠져 온다고? 어? 어? 가만히 있어봐. 여기가 입구인가 봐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뭐가 있는가. 성당이니까 뭐 교회처럼 돼 있겠죠? 대충 봤을 때, 알아볼 때 좀 안에 멋있긴 하더라고요. 저는 근데 종교가 없어서.
Hello.
Hey.
Let's go.
Thank you.
이렇습니다. 첸코프 성당. 첸코프라는 사람이 누구냐? 어, 멋있는데? 그 러시아에서 유명한 건축가였대요. 그 사람이 만든 거라서 첸코프 성당이랍니다. 별거 없죠? 펀치랑 맞짱 한번 떠보고 가겠습니다. 세네 형님들이, 카자흐스탄 형님들이. 카자흐스탄에 까불면 안 됩니다. 혼납니다. 자, 이번에는 선셋 보러 많이 다니죠, 하루 종일. 지치네. 여기 선셋 보러 콕토베라고 남산타워 비슷하게 알마티에도 뭐 타워같이 있대요. 선셋이 이쁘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여기 보니까 사람들도 많이 오고 아까 아르바티 거기보다 훨씬 저는 좋네요, 여기가. 와, 사람 엄청 많네. 아, 큰일인데.
Ана жерде араластап жатыр орыстар.
비 오더니만 날씨가 갑자기 <laughs> 너무 좋아져가지고 선셋이 좀 기대가 됩니다. 시내가 진짜 잘 보이네, 여기가. 침블락보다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요, 여기가. 주말이어서 그런가. 여기가 더 좋아. 뭔가 알마티를 정말 한눈에 다 볼 수 있습니다. 공중분해 못 참아. 절대 못 참아. 네, 사천오백 원짜리 <laughs> 공중분해였습니다. 재밌습니다. 혼자 잘 놀아버려. 도전?
와, 사람 진짜 많아요. 좋다 이 말이야. 오, 아, 이렇게 재밌을 수가. 나 여기 무조건 왔었어야 됐네. 안 올라 있었는데 여기. 여기 제일 재밌다 씨. 알마티 최고네 여기가. 미용실 찾다가 길 잊어먹었는데 근처에 여기 또 알마티 전통시장 있어가지고 잠옷 하나 사고 가겠습니다. 여기 또 안 올라 있는데 여기는 시간도 많으니까 가보자고. 바보 바보? 이 바보 그 바보인가? 전혀 없게 생겼는데? 와, 있다. 어, 맛있네. 아, 생각보다 맛있습니다, 이 견과류가. Mix.
Come back. Mix.
아, 사야겠다. Сколько стоит?
This one, okay?
얼마 얼마?
Mix.
Mix.
hundred gram, one thousand five hundred gram, one thousand, okay? Mix. hundred gram.
hundred gram. 오케이.
خلاص. No business, brother. Total.
아, brother. Eight, eight.
No.
잠깐만. 잠깐만, 타임, 타임. Eight, eight.
خلاص.
오케이.
My brother.
오케이, 오케이. 근데 일 킬로그램에 견과류 팔천오백 원? 삼, 삼십팔에 이십사? 이만 사천 원? 한 방 먹었네요. 한 방 먹어버렸어. 모르겠다.
이렇게 커다란 식당을 들어와 버렸습니다. 근처에 샤슬릭이라고 쳐보니까 여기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그냥 왔습니다. 샤슬릭 보니까 가격이 싸. 너무 싼데 근데 천구십 탱게? 한 삼천 원인데? 음, 모르겠습니다. 일단 먹고 오늘 할 게 많아가지고 머리도 잘라야 되고 여행사도 가야 되고 예 해야 되니까 얼른 먹고 가겠습니다. 드디어 음식이 나왔습니다. 음식이 되게 늦게 나와요. 여기 삼십 분 정도 걸려요. 풀떼기 하나랑 이게 그 유명한 샤슬릭입니다. 샤슬릭. 꼬치인데 양꼬치. 단백질 충전해야겠다. 무섭게 생겼네. 여기가 샤슬릭 전문으로 하는 집이더라고요. 보니까. 먹어보겠습니다. 양파랑 양파랑 여기 같이 나오네요. 음, 음, 맛있어. 와, 양고기인데가 냄새가 하나도 안 나요. 냄새를 어떻게 잡았지? 숯불 맛 많이 나고. 와, 잘한다 여기. 전에 한번 샤슬릭을 와서 먹어본 적이 있긴 하거든요. 근데 이 집이 더 잘하는 것 같아요. 음, 맛있네. 음, 맛있다. 이 집 잘합니다. 맛있네.
Тәрбие сабақ берді ма, тәрбие әпке? Она живая.
Привет. Uh, can I cut my hair?
М?
역시나.
Да, конечно.
Today?
I moment.
It's okay.
Oh yeah. I don't know this uh, right word.
음. 아, it's okay.
No, no. <laughs> Really, yeah.
No? 아,
<laughs> Sorry, I'm so sorry.
okay. It's okay. Bye. 우리 소녀가 부끄러워가지고 머리 못 잘라주겠답니다. 그럴 수 있다. 나도 부끄럽다. 이 소녀야. 그러면 어떡하지? 머리 자르는 거는 포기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머리야 어디서든 자르니까. 안녕? 포도콜리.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내일 그 멋진 투어 가가지고 그 투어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십시오. 예. 어?
Блогерсің ба?
어, 블로거. 어, 블로거야. 아니야. 안녕.
Ойбай.
Привет.
Привет.
Тиктокта
Вы блогер?
어, 유튜브.
А.
유튜브.
Корея?
아, 코리아.
What fuck?
What fuck? What the fuck이라고? How old are you?
Ай, подписчики.
어?
Подписчики.
밥배 새끼?
Угу.
뭔 새끼?
What is name?
Young?
А.
음. What's your name?
Султан.
수단. You.
Алих. Аирна. Ерлан. Алихан.
그래, 알았어. Bye bye.
Bye bye. Bye.
음, bye bye.
Bye.
귀여운 놈들입니다.